우리 오늘부터는 이 구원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쭉 지금 공부해 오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성경에 대해서, 성경이 뭐냐라고 하는 말씀에서 시작해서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영적인 존재, 하나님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 만드신 영적인 존재, 이 천사에 대해서 악한 천사와 선한 천사, 이 천사론을 함께 공부하고, 또 인간에 대해서 하나님의 피조물 인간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 인간이 타락하여 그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정리하여 함께 말씀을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 한번 빈칸을 채워볼까요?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큰 구원, 위대한 구원, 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을 우리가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이 구원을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하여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하는 복음의 증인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복음의 역사는 결코 멈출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 교리의 실제적 적용에 있어서 구원론은 가장 중요한 영역이다. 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 아닙니까? 이 구원은 모든 교리를 이해하고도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면 이 지식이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성경에 대해서 빠듯하게 우리가 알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이르지 못한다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실제로 성서의 핵심 주제입니다. 신구약 성서는 구원의 계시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시죠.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죄인이 구원에 도달하지 못하면 결국 기독교 진리는 복음이 아니다. 복음이 뭡니까? 복음. 복된 소식. 우리를 구원하시는 복된 소식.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이 구원의 계획을 어떻게 세웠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가? 그것이 바로 구원론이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구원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는가? 자, 우리 한번 거기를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창세전에 인간 창조를 계획하신 하나님은 인간에게 주어질 자유의지로 말미암아 인간 타락을 예지하셨다. 그러므로 그는 동시에 인간 구원을 통하여 그의 무한하신 지혜와 사랑을 계시하시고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가 가능하도록 계획하셨다. 이것을 선택의 교리, 이것을 예정의 교리라고 부른다. 자, 하나님께서 인간 창조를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그 인간에게 무엇을 주셨냐면 자유의지, 자유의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에덴 중앙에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담아, 네가 이 열매를 따먹는 순간 너는 죽어. 그러니까 먹지 마. 이것은 하나님과 인간, 하나님과 아담 사이의 계명이에요, 계명. 네가 이것을 지키면 이 에덴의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다 줄 거야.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할 수 있어. 그러나 네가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너는 죽을 수밖에 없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뭡니까? 계약, 약속이 약속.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것처럼 이 계명을 누가? 아담이 지켜야 돼요. 그 의지가 누구한테 있어요? 아담에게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자유의지다. 자신이 그것을 선택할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자유의지로 말미암아 인간 타락을 어떻게 했다고요? 예지하셨다. 아, 제가 따먹겠구나. 그것을 하나님이 아셨다. 그것을 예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니, 하나님, 아니 그걸 만들어 놓고 먹을 걸 알았으면, 아니 그거 안 만들면 되지. 우리는 우리의 이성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 하나님 앞에 순종에 대한 의지를 우리가 갖게끔 하신 거예요. 아무런 선택이 없이 무작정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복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예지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뭘 하셨습니까? 예정하셨어요. 뭘 예정했습니까? 구원받는 길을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셨다는 거지요. 인간 구원을 통하여 그의 무한한 지혜와 사랑을 계시하시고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가 가능하도록 계획하셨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그것을 뭐라 그럽니까? 예정의 원리, 또한 선택의 교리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안 만들고 그렇게 안 하시면 되지. 왜 이렇게 하셨을까? 우리의 이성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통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어떤 기계적으로 어떤 틀에 박힌 그런 인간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그 안에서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복을 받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이 논리를 통해서 논쟁을 벌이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뭐가 예정이고 언제 예지하셨는가, 이 교리를 통해서 지금도 이 장로교 칼빈주의와 이 감리교 성결교의 이 알미니안주의, 이 신학적인 논쟁의 싸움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장로교 칼빈주의는 뭐냐면 예정하셨기 때문에 예지하셨다. 하나님이 예정하셨어요. 네가 구원받을 것을 하나님께서 예정하셨어요. 네가 구원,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는 예정을 하신 것을 이미 이전에 알고 계시는, 예지하고 계신다. 그게 이 칼빈, 이 장로교의 예정론입니다. 근데 알미니안, 이 감리교나 성결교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미리 아셨기 때문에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아, 얘는 구원받아. 그렇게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정하시는 거예요.
이 말이 좀 애매하고 이게 뭔가 이게 이상하게 들리는데, 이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판단을 가지고 아, 하나님께서 예정하셨구나. 우리가 구원받을 것을, 구원받지 못할 것을 예정하셨구나. 그것을 이미 알고 계셨어. 그것을 알고 계셔서 예정하셨는지, 예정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이미 알고 계시는 건지, 이 차이가 애매모호한데 이게 인간의 논리예요, 논리. 인간의 논리를 가지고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 읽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지금도 신학적인 논리로 싸우는데, 침례교는 어떻습니까? 이 중간적인 위치야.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침례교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에 대한 예지 예정. 아, 하나님은 이 사람을 예정하셔서 구원하기로 예정하셨고, 그러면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 안 하시기로 예정하셨나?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 사람은 예정하셨으니까 예정된 사람들, 구원하기로 예정된 사람이 아니고서는 그 모든 사람들은 구원 안 하시기로, 버리시기로 예정하셨을까? 우리는 우리의 판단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예정과 예지로 우리가 판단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좀 더 광대한 모습으로 우리를 향해서 예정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에 대한 예정. 뭡니까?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언제부터? 창세 전부터 주님께서 예정하셨고 그것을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그리스도의 예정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 개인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이구나. 나는 내가 뭔 짓을 해도 하나님 나를 구원하실 거야. 내가 나쁜 짓을 해도, 내가 사기를 치고, 내가 못된 짓을 해도 하나님 나를 구원하실 거야. 그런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광대함은, 가장 큰 광대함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예정하셨어요. 그분을 믿는 자마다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것을 우리에게 계획하고 계셨다는 거죠. 우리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의 예정. 우리의 구속자로서 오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보배로운 피를 흘려 속죄양 되실 사실은 언제부터? 창세 전으로부터 미리 알리신 바가 되었다. 창세 전부터 구원자로 예정하셨어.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정, 김영삼은 내가 구원하고 저기 개똥이는 내가 구원 안 할 거야. 하나님이 그런 예정의 구원론이 아니라 그 이전에 뭘 계획하셨다고요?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시고 우리의 구원의 계획을 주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그리스도의 예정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 가운데서 우리가 멸망당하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창세전에 이미 예정하시고 예지하셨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볼까요? 사도행전의 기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예정된 사건이라고 증언합니다. 자, 거기 봅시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나니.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 예정하셨다는 거죠. 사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예정하셨다. 하나님께서 미리 우리에게 예정하셨다. 자, 삼 번 볼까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임을 그리스도의 대적들이 알았더라면 그들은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을 것이다. 그들이 알았더라면 예수 그리스도가 만세전에 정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그가 부활하셔서 그가 승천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지 않았겠지. 근데 그것을 몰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예정보다 가장 중요한 예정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신 사건, 그것이 가장 큰 사건이요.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의 예정이 있어요. 그분 안에서. 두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의 예정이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몸이 되시고 그분이 우리를 향하여서 교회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예정, 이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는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예정하셨어요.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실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역사를 누굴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계셔, 이루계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 우리를 택하사, 교회를 택하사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들을 세우기를 원하셨다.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교회를 택하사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들을 세우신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 에베소서, 에베소서는 이 교회론을 얘기합니다. 교회가 어떤, 어떤 모습이고 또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야 되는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 교회는 어떻게 되는가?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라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예정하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예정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시는 놀라운 역사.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우리를, 우리를 교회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에 증인된 삶을 우리로 살게 하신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위의 구절에서 우리는 이 선택의 준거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며, 그리스도 안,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기준이 돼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분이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우리로 그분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하여 복음의 아름다운 역사, 이 구원의 거룩한 역사를 하나님께서 세워 가신다는 거죠. 따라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에 의하면 예정의 실현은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사건에 있음을 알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놀라운 역사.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그 머리 되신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셔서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이 이 땅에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내가 주님 앞에 예정된 사람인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그분을 내 안에서 거부하면 그는 예정된 사람이 결코 아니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어떤 모임입니까? 구원받은 사람들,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이 복음의 증인된 삶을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를 예정하사, 교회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이 일은, 이 교회의 계획은 어떻게 하셨나 봤더니 교회의 계획은 영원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다. 영원부터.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예정하신 구원의 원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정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셨습니다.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곳에 세우셔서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의 역사를 만드시기 위해 교회를 이 땅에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두 번째 하나님의 예정이라면 세 번째 뭡니까? 성도의 예정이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예정하셨다는 거죠. 자, 성도의 예전, 예정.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구원의 공동체인 교회를 설계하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실 것을 작정하셨다. 믿어지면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다는 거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
이 작정이라고 하는 말, 이게 우리에게 이런 의미를 줬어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어떤 사람은 내가 버리기로, 지옥에 가기로 작정하셨다라고 우리가 우리의 언어, 인간의 언어로 기억하면 우리가 그렇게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볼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작정된, 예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러면 예정되지 않은 사람들은 뭐냐? 여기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이중작전이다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는 말은 어떤 사람은 버리기로 작정하셨다는 말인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누구는 버리고 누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딱 갈라놓고 요쪽 사람들은 내가 구원하고 요쪽 사람들은 내가 절대로 나는 구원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많은 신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중 예정, 이중 작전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그 외에 작정되지 않은 사람들은 멸망당하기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이 아닌가. 우리가 이런 논리를 가지고 말한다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여기 작정이라고 하는 말을 쓰셨나라고 우리가 의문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신학자들의 논리가 그런 교리들을 우리가 성경 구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 로마서 구 장에 보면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여기 보니까 이 토기장이의 이야기를 해요. 토기장이가 하나는 귀 쓸 그릇을 만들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하나님에게 어떤 권한이 왜 없겠습니까? 어떤 영혼은 죽일 수도 있고 어떤 영혼은 살릴 수도 있는 권한이 하나님께 왜 없겠습니까? 있어요. 하나님 모든 권한이 다 있어요. 그러면서 말씀하는 게 뭡니까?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 그래서 이 말을 뭐라고 해석하냐면 구원받지 못하고 버림받기로, 버려지기로 작정한 사람들, 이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음으로 관용하시고, 야, 하나님께서 구원 안 하기로 작정한 사람들, 저들을 하나님께서 버리신다는 거 아니냐. 준비된 진노의 그릇이 있다는 거 아니냐. 근데 이 말씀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세상에 보면 야, 쟤는 진짜 하나님께서 저런 영혼은 아마 구원하지 않을 거야. 저런 영혼은 하나님께서 아마 지옥불에 떨어지게 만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세상에 보면 정말 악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정말 인간 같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우리가 봐도 저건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영혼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말합니까? 멸하기로 준비된 진리의 그런, 그런 악한 영혼이 있을지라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지 않겠느냐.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우리가 말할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긍휼의 그릇에 대해서 그의 영광의 풍성함으로 알게 하고자 할지라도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없다. 야, 저 영혼이 구원받았다고? 옛날에 지존파, 그들이 그 악한 일을 저지르고 그들이 교도소에서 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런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냐? 어떻게 저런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냐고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셔서 저들도 구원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이 예정, 어떤 사람은 예정돼서 구원받고 어떤 사람은 예정돼서 지옥에 가는 그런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은 이렇게도 할 수 있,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이 절에 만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가정법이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멸할 자들, 그런 진노의 그릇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면 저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너무 인간의 이성으로 그것을 해석하고 그것을 판단하면 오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칼빈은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추는 데에서 우리가 멈춰야 된다. 성경이 말하지도 않았는데 그것을 우리가 더 확대 재생산하면 그것이 이단이 되고 그것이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신천지가 어떻습니까? 끝내는 이만희가 교주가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제이엠에스, 정명석이 하나님이고, 그들의 교리를 보면 하나님 말씀한 것 이상을 풀어서 자기들 논리에 맞게 성경을 짜맞춰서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하는 일들, 그들이 바로 이단이요 사이비 종파들 아닙니까? 우리가 거기까지 가면 안 돼요. 거기까지 가면. 그래서 하나님의 예정하심, 그 예정하심을 우리가 좀 제대로 알 필요가 있다.